시간에는 51억 프랑스 국적케미 초대박이죠. 스쿼드를 맞춰볼 겁니다. 포메는 4-1-3이고요. 중미랑 양쪽 사이드 미드필더를 스타팅에 어서오고 쓴다고 했습니다. 일단 앙리 보유하고 있고 전설도 가신다고 합니다. 원래 포함. 자, 일단 앙리 쓰고 있으니까 여기 뭐 톱이나 뭐 센터포워드로 쓸 거를 한번 맞춰볼게요. 여기에 뭐 벤제마, 뭐 라카제트 요런 거 있고, 고미스, 뭐 로익 레미, 뭐 요런 거 있죠. 메네즈, 지루 요런 거 좀 느리고. 주 혹시 뭐 벤제마 요런 거 쓰실 겁니까? 아, 라카제트 간다고? 오케이. 라카제트 키가 조금 작지만 오카가 1억 4,900이네요. 요거 오카 쓰겠습니다. 1억 4,900만원. 주임 혹시 쓰고 싶은 원래가 있나요? 그리즈만 여기다 써야지. 일단 주인분이 쓰고 싶은 원래가 블랑 드사이, 포그바도 원래를 쓰다고? 피레스를 안 쓰고? 일단 블랑 드사이 어디다 박아드릴까요? 일단 블랑 드사이는 블랑 드사이 둘 다 센터백? 둘 다 센터백? 오케이. 요렇게 간다. 오케이. 블랑이 14억 500만원. 14억 500만원. 드사이가 10억 3,600만원. 비싸다. 요렇게 하면 돈이 조금 모자란데 좀 싸게 가야겠다. 이 나머지는. 포그바는 그냥 그 3카 14T 3카 어때요, 주인분? 돈이 너무 비싼데. 마블형님 어서오세요. 재별이 어서오고. 포그바 월백 하고 싶다고? 오케이.
6억 2,900. 아, 돈 너무 많이 쓰는데? 지금 요거만 하면은 지금 얼마냐면은 요거만 30억이야. 지금 11억 3천으로 나머지 자리를 맞춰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자리를. 일단 해볼게요. 일단 주인분이 하고 싶은 건 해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불가능할 건 없지. 그냥 나머지 자리가 조금 안 좋다 이것뿐이지 불가능할 건 없어요. 자, 여기 아까 피레스 안 쓴다고 했죠, 주인분? 피레스 지금 가격 싸지 않나? 10억 9천이 어서오세요. 피레스 2억 5,700. 아까 그 주인분이 그 스쿱 터널 많이 쓴다고 했으니까 요건 안 써? 피레스는 안 쓸 거예요? 다른 거 많죠. 뭐 리베리, 뭐 그리즈만, 저쪽은 그리즈만 당연히 가야 되고 왼발잡이 가야 되고, 막 말루다, 나스리 뭐 이런 거 있어요. 요런 거 쓰면 되죠. 뭐 구르키프 올려서 써야 되고, 뭐 발부에나 이런 것도 있는데 요건 빼고. 아, 리베리 간다. 오케이. 리베리는 일단은 저는 요거 양발잡이, 요거 양발잡이 요거 고강을 갔으면 좋겠는데. 6화 딱 하나 있네. 1억 3천. 이거 살까요? 주인분? 이거 하나 있는데. 오케이. 리베리 샀어요. 자, 여기는 그리즈만 가실 거죠, 주인분? 부회장님 어서오세요. 내가 오늘 죄 지은, 부회장님께 내가 오늘 죄를 지어가지고, 나중에 방송 끄고 얘기를 좀 해야겠어. 여기 그리즈만. 오카 2억 4,860만원. 이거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써봅시다. 네, 부회장님 무슨 일이세요? 회장님은 그 피파 형님이죠. 키 안 바꿔서 뭘 숲해요? <laughs> 아, 진짜 어떡하냐. 자, CTM 일단 맞춰볼게요. 여기 비에이라, 뭐, 마티디 이런 거 있죠? 툴랑랑, 디아비도 있고, 슈네들랭도 있고, 엄청 많네. 디아라.
오늘부터 탱볼님 방송에서는 아무 말 안 하고 있을게요. 왜? 비에라죠? 오케이. 비에라 이거 3카 한번 쓰고 갈게요. 비에라 요거 쓰고 갑시다. 3카 2억 5,100만원. 상당히 괜찮은 가격이에요, 지금. 조금 모자라긴 하겠다, 애들. 지금 돈이 조금 모자라질 것 같긴 한데. 아닙니다, 부회장님. 아, 부회장님이 고생했죠. 부회장님이 엄청 마음고생했죠. 죄송합니다. 자, 여기 일단 드사이랑 블랑을 썼으니까 여기는 에브라 있고, 그 다음에 클리시 요런 거 있겠고, 사냐, 신봉단은 근데 생재고, 신봉단 빼고 합시다. 뭐, 클레르 요런 것도 있고. 요 정도? 뭐, 아까 여기 안 쓴, 마티이디, 아까 위에 안 쓴 애들 여기다가 써도 되고요. 아, 사냐 가고 싶다. 오케이. 일단 사냐. 082 사냐, 5카 9,010만원. 다른 매물 없네, 지금. 요거 딱 쓰면 되겠어. 자, 여기 에브라 클릿인데, 주인분 어떤 거 좋아하십니까? 에브라 사냐 간다. 딱 정해져 있죠. 에브라로 갈게요. 에브라 10시즌 봅시다. 5카가 1억 6,500. 요거 나중에 돈 모자라면 에브라 조금 내립시다. 이럴 때 드립 한번 사냐를 왜 사냐고 좀. 제가 억지로라도 웃어드려야지. 오늘 내가 죄를 지어서. <laughs> 자, 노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기 이제 골키퍼 맞춰볼 건데, 여기는 뭐 망당다 아니면 요리스야. 요리스, 망당다. 요거 중에서 선택을 해주시고, 요리스요. 알았어요. 요리스. 도코 어서와라. 11시즌 요리스로 볼까요? 주인분? 아니면은 15시즌 요걸로 볼까요? 어떤 걸로 봐드릴까요? 그냥 15시즌 그냥 요거 5카 그냥 쓸까요? 그냥 뭐 골키퍼는 뭐 진짜 별거 없으니까 가격 좀 싸게 갑시다. 골키퍼에서 돈 아끼지. 어디서 돈 아껴요?
요렇게 하면 딱 된다. 한 1억 정도 남는데, 1억 정도 남아요. 요렇게 딱 가면. 요렇게 딱 가면 될 것 같은데, 아니면은, 리베리를 만약에 안 샀으면 피레스 갔어도 되겠다. 요거 조금 아쉽긴 한데, 일단은 이대로 사볼게요. 키 또 잘못 만나서 몰수패 오셨다. 형님, 키를 꼭 맞추세요, 형님. 라카제트 샀고요. 그리즈만. 와, 근데 이거 프랑스가 애들이 돈이 되니까 엄청 좋게 나오네. 갑진아, 왜? 두 번 몰수패 했다고? 그렇죠. 저한테 한번 맡긴 사람들은, 내가 키를 바꾸니까, 몰수패를 한 판 하고 시작하더라고요. 그니까, 나한테 한번 맡긴 사람들은 그게 문제야. 팔렸나? 공이전설팀 안 걸릴 것 같아? 왜? 난 공이전설팀 좋던데. 그 푸국팀 어디더라? 이거 유니폼 꼭 바꿔달래. 프랑스 국대 그 팀 비슷한데 어디더라? 경정권 있다. 오케이. 나는 공이전설 좋던데. 한 번 봐봐. 일단 경전 매기고 있을 테니까. 요리스, 사냐, 드사이, 블랑, 에브라. 와우, 좋아, 좋아. 비에이라에다가, 포그바에다가. 좋아요. 아, 후보에 구르키프 있다고?
리베리 좋구요. 아, 강화로 붙였다고? 아, 진짜? 오케이. 구루키퍼 없는데? 잠시만. 아, 여기 공구 구루키퍼 사놨구나. 유카 사놨구나. 강화로 붙인 거야? 진짜? 오케이, 일단 경정권 먹여볼게요. 앙리, 라카제트, 리베리, 그리즈만, 포그바, 비에이라, 에브라, 블랑, 드사이, 사냐. 하, 이거 내일 모레 그거 패치되면 좋겠다. 앙리가 진짜 나는 좋아질 것 같아. 이거 이제 패치 되고 나면 너무 좋아질 것 같은데. 이야, 52개 있네. 자, 출발. 한번 먹여봅시다. 한번 먹여봅시다. 키 바꿨냐고? 아마 바꿨지 않을까? 빠꾸 어서와라. 언제 왔냐? 이거 경험치 먹인다고 못 봤어. 그니까 폴라렌가 포트발 맞죠? 나 방송 못 들어온다고 이제? 왜? 왜? 드사이 10억이고요. 10억 정도 샀어. 왜 방송 잘 못 들어와? 뭐야, 나 2카 샀어? 야, 나 왜, 잠시만. 와, 놀래라. 비에이라 2카 산 줄 알았어.
<laughs> 깜짝 놀랐네. 진짜 깜짝 놀랐다. 내가 잘못 봤어. 네, 말씀하세요. 이달 말에 거의 모든 학교가 시험이다. 아, 시험 때문에. 포그바 매기고. 아, 애들이 시험이라서 사람이 없구나. 추천 너무 감사합니다. 오신 분들. 갑진이도 시험이야? 다 로스터 패치 전에 것만 나와서 유니폼 찾기가 어렵다고? 로스터 패치, 확인하면 되지. 이거 보고 확인하면 돼요. 와, 리베리 오버롤 진짜 좋다. 또 벌레 있어요. 뭐야? 아, 형님, 제가 이사 오고 요거 여름이 두 번째인데 벌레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아, 벌레. 너무 싫어, 벌레. 담배로 살충하라고? <laughs> 담배로 살충이 안 되더라고요. 팀 변경권이 없어. 이거 뭐야? 갑진아, 이거 팀 변경권이 없는데 사야 되나? 형이 살게. 카카는 볼 트래핑하면 공이 멀리 나가더라고요. 월백 카카는. 갑두리 어서와라. 갑진이 갑두리가 만났다, 드디어. 하, 오랜만에 둘이 같이 만났네. 인사 한번 하고. 카카 같은 경우에 트래핑이 긴 게 아니라 공 잡고 달리면은 조금 드리블이 길어. 조금 긴 감은 있어요. 그건 나도 써봐서 알고. 근데 걔만 특별하게 긴 건 아니에요. 아, 뭐야, 이거 왜 바뀌었어? 유니폼 이거 못 쓰겠는데? 이거 완전 안 프랑스인데? 봐봐, 이거 완전 안 프랑스야.
차라리 이게 비슷한데? 차라리 이게 비슷해. 이걸로 하자. 다른 팀을 봤다고? 아닌데? 다시 볼게요. 잘 봐요. 노르웨이 폴라렌가 포트발. 나도 요거 이 패치 전에는 요걸로 알고 있었는데, 어? 아, 내가 스타베크 포트발을 봤구나. 뒤에 포트발만 봤구나. 아, 요걸로 하자. 요걸로 하자. 이것도 근데 조금 안 프랑스긴 한데, 일단 요걸로 갈게요. 됐네. 이걸로 가자. 출발. 출정식 출발. 안 프랑스인 줄 알았어. 헬싱보리는 한국이고. 등급 배치전이라고? 아, 진짜? 엠버서도 박지성도 한국 케미 받음. 네, 당연히 받죠. 한국인인데. 국적 케미 받죠. 야, 50억 이상 프랑스는 갑진이가 처음이다. 형한테 하는 거. 좋아. 베리베리, 리베리. 리베리, 융베리, 또 뭐 있냐? 가레스베리, 또 뭐 있냐? 로젠베리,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죄송합니다. 자, 갑자기 베리, 베리 라임이 떠올랐어. 미안해요. 형님 소리 끄고 보겠습니다. 오졌고. 와, 수비 좋다. 겨울관계 어서와. 이렇게 보니까 프랑스다, 완전. 근데. 욕 경고입니다. 그 채팅창에 욕하면은 경고예요. 아, 그리즈만 빨라.
오! 오졌다. 양발리베리. 양베리, 양베리. 이야, 푹 멋있다. 드사이 커팅 보소. 방향키 뭐로 했냐고? 이거요? 어떤 거? 내가 감사합니다. 갑진아, 이거 아이디 이쁘다. 너무 이쁘다. 제가 아는 형이 지금 프랑스 국대예요. 40억 프랑스 국대인데 요거랑 조금 비슷해. 여기서 피레스 하나 있고, 디아비 쓰고. 앙리는 주인분이 팬이라서 원래부터 들고 있었어요. 앙리는. 그리고 이번에 엔진 패치 되면 앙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 진짜. 이제 좀 있으면 패치 되니까 진짜 앙리도 좋아질 거예요, 형님들. 앙리도 이제 수비 참여도 일로 내려가지고 쓸 수 있잖아요. 오! 비디치가 올라올 줄 몰랐어. 비디치가 <laughs> 올라오다니. 깜짝 놀랐네, 진짜. 나 오늘 피파 겁나 못하는 것 같지 않아요, 형님들? 아까 부회장 입고 할 때도 그렇고. 나 오늘 수비를 겁나 못하는 것 같은데? 나만 느끼나? 앙리 둘 다 쓸 수 있죠. 둘 다 쓸 수 있어. 앙리는 참여도 되면 이제 나중에 윙어로도 쓸 수 있어요. 이제 돌려 쓰는 거지. 벤제마 이런 거 산 다음에.
호나우지뉴 시즌 06이나 07 써야죠. 아, 앙리 좋은데? 참여도 패치 된 거 생각하고 나서. 왜냐면은 일단 피지컬이 돼요. 피지컬이 앙리가 형님들이 생각한 것보다 키가 커요. 월드 베스트 중에 185 넘는 공격수가 많이 없어요. 참고로 저는 앙리 판매자가 아닙니다. 파블류첸코 개 좋은데? 됐어, 됐어. 이거 됐어. 포그바 헤딩, 어? 러시아 국대? 러시아 국대는 좀 가성비지. 좋아, 결정력 좋아. 앙리 결정력 좋다고. 공이전설 좋아요. 필수 선수 다 있으면은. 앙리는 옛날에 가마차기가 진짜 오졌는데, 여기 이제 새 시즌에서 가마차기를 못하니까. 되죠. 모바일도 되지. 박정훈님 어서오세요.
06포드 130장 사놨다고? 1카로? 아, 좋아. 이쁘다, 팀. 유니폼도 이쁘고. 네, 주인분 요거 아이디 잘 쓰시고요. 감사드립니다.